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클리오 어, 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 갖고 있는데요.
음, 네.
그 뭐지, 그 좀 장기로 가져가려고 했는데 실적이 좋아가지고.
네.
근데 환기가 붙어가지고 저는 환기가 왜 붙었는지 그거가 <laughs> 모르겠어요. 그 왜 환기가 붙으면은 좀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근데 실적도 좋고 다 좋은데 환기가 왜 붙죠?
어, 환기가 부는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주가 변동성이 좀 심하다든지 대주주가 자주 바뀐다든지 또는 어, 기업의 이제 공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었을 때 어쨌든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 얘가 멀쩡하면 환기시키지 않죠. 우리 집안도 환기하자, 집안 공기 좀 환기하자 할 때 집안 공기가 좋을 때 합니까? 안 좋을 때 합니까?
안 좋을 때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안 좋기 때문에 뭐라도 일단 안 좋기 때문에 일단 환기 딱지를 붙여놔요. 환기 딱지를 붙이지 않는 기업들은요, 일단은 투자하는데 그렇게까지 신경 쓸 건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종목처럼 하세요. 이지만 환기 딱지가 붙어 있다라는 것은요, 결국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한국 거래소 입장에서도 우리는 일단 경고했어 라고 할 만한 내용인 거예요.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투자하는 것은 투자자의 본인의 판단인 거죠. 근데 환기 종목을 투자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환기 종목을 무조건 반드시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환기 종목이 붙었다라는 것은 갑작스러운 이상 급락 현상이라든지 이상 급등 현상이 있을 수도 있다고 시청자님은 반드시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환기 종목이 붙어 있으면 여기 지난번에 보시면요, 하루 만에 막 십일 퍼센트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일들도 생기고요. 하루 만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다가 하루에 막 팔 퍼센트씩 올라갔다가 구 퍼센트로 이렇게 빠져내려가서 마무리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주가가 막 이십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다시 또 꼬리 잡고 쭉 올라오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기 종목이라는 것은요, 투자를 하기에 일반적인 종목들처럼 편한 종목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시청자님이 일단 위험한 걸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더 투자를 할지 말지는 누가 결정해야 돼요?
제가요.
맞습니다. 위험해도 난 해볼래 하면 하면 돼요. 근데 위험하니까 난 좀 피할래 하면은 적당히 지금 여기서 수익을 좀 챙겨가지고 나가도 된단 말입니다. 그거 누가 결정할 수 있습니까?
제가요.
네, 저라면 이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위험하다라는 이런 딱지가 붙어있는 거 대놓고 위험하다고 노란 딱지 딱 붙어있는데 뭐 한다고 합니까? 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실적 좋은 거 맞아요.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전 좋다고 보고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려왔기 때문에 화장품 관련주라든지 실적 좋은 이런 기업들 투자하는 건 좋은데 다른 기업들도 많은데 왜 굳이 클리오입니까? 다른 실적 좋고 화장품 관련주가 많은데 왜 하필이면 환기 딱지가 딱 붙어있는 기업입니까? 굳이.
아, 네.
왜? 뭐 때문에? 저는 그걸 잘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저라면, 저라면 클리오라는 이 기업을 시청자님이 여기에 매수하셔가지고 위험하든 뭐, 뭐든 간에 일단은 수익이 조금 내, 나고 있다라는 것에서 저는 저라면은 여기서 일단 전고점이라고 할 만한 만 칠천 원짜리가 넘어가지 않으면 다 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지.
그리고 다시는 이런 기업 안 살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환기 기업으로 수익을 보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의 비율은 제가 보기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대부분 환기 종목을 샀다가 손절, 손절을 하거나 손실난 사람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상담을 해보면 환기 종목 사가지고 고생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위험하다고 하는 이 자리에 들어와가지고 환기 딱지가 붙어 있는데요. 투자해도 될까요? 이게 좀 웃긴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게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상황이. 위험한 거 알고 있으면서 왜 들어가 있지? 위험한 걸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고 뭐 하시는 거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라면 만 칠천 원 돌파하면은 만 팔천 원 언저리부터는 빨리 수익 챙겨 나갈 것 같고요. 돌파하지 않으면 빨리 그냥 정리하셔가지고 저는 이런 위험한 데 있고 싶지 않습니다. 안전한 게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